안녕하세요.
아, 이제 웃었네.
제가 드디어 얻었는데 살려줘.
라임아, 그 뽀뽀를 데리러 가려고 하거든.
오늘도 갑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쁘게 치장하고 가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뽀뽀 천박남이니까. 아빠 화장시켜준다고?
필살기 갑니다. 필살기.
예, 잘해줘.
코니 박스 10.
천박남은
이뻐? 어때? 어떠니?
지원이 유튜브 보고 있는 중.
조용히 해봐.
빨리빨리 해라.
아,
내가 빨리 볼터치를 해줄게. 자.
볼터치.
목소리.
핑크색이잖아.
파란색으로 할래?
<clears throat>
볼터치. 파랗게 파랗게 파랗게.
코니 들어갔고 기계 찾았고, 자, 2층 넘겨보자.
이거는 없는 것 같잖아.
아, 아빠는 주황색이 좀 어울릴 것 같으니까 주황색으로 해봐.
볼터치. 땅땅땅땅. 나 귤같이 생겼다.
균이면 뽀뽀 좋아하겠네.
그래, 요렇게 가자.
언제 기기탄 했으니 이제는
다 있어. 자, 거울 보고 있어.
오, 이야, 진짜, 진짜,
야타탄으로 돌아왔습니다. 댄디의 영상은 진짜 오랜만에 찍고요.
멋지구만.
이거 왜 저래? 이거 뭐지?
목소리 공개 댄디의 세계 그거.
아무거나 다 해서 좀 어울리는 걸로 해야겠다.
와,
오, 이거 괜찮다.
스피드 캔디.
이거 괜찮다.
기계 너 틀렸어.
아니, 렌즈가 있잖아. 종류별로 다 꺼내봐야지. 찹찹찹찹. 오, 짜잔. 오,
안녕 코니.
오, 오,
짜잔.
야타 연구 77%.
렌즈는 한 번 끼면 절대 뺄 수 없습니다.
야타 얻었고.
됐어.
어땠어?
난 너무 멋있는 것 같지 않나?
짜잔.
아, 난 멋지구만.
파피 귀엽다.
구름 좀 해도 된다.
오, 얼굴 좀 도와주냐?
이거
아, 내 얼굴이 도와주냐고.
내가 이거 좀 지워줄게. 다시 해줄게. 좀 강렬한 걸로 해줄게. 강렬하게.
어머나!
어머.
난 그냥 지나갔을 뿐인데.
됐다.
기계 발견.
어때?
아, 녹색 잼은 슈래.
자, 짜잔.
아, 그만하자.
<laughs> 이런지 괜찮은 것 같아.
아, 눈이
아빠! 내가 비밀의 장소를 알아. 이곳이야. 이 립스틱 어때?
큰일 났다.
특별한 스틱이 있구나.
제일 마지막.
괜찮아? 오, 기계 또 있었어?
특별하네.
아, 그만하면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만 이게 다 뭐야?
기계 다 틀렸어. 숨을 때도 이제 없어.
이게 다 뭐야?
그럴 수 있지. 그러면은 내 볼터치만 좀
숨을 데 있네. 먼저 어쨌든 이거부터 하자.
짜잔.
뭐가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입술.
나이스, 나이스. 스피드가 아니었네.
대기. <clears throat> 오케이. 댄디런이야 어차피. 댄디 못 만날 수 있지만 괜찮아. 중간중간에 나는 하필이면 중간중간에 끊기기도 하지만 괜찮아. 하나 완료했었고. 티샤. 아! 아, 야타. 아, 야타. 하필이면 왜 야타야? 오빠랑 같이 했을 때는 왜 야타가 안 나오고 지금이 나오냐? 몰라. 운 겁나 좋아. 오빠 있었으면 진짜 짱 좋았었는데. 쩝쩝쩝. 쩝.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 고양이인 줄 알았는데 연금술사. 티샤. 안 돼.
여긴 아주 2층이군요.
너무 빨랐어.
자,
그런데.
벌써 끝났어? 2층밖에 못 나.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